안녕하세요. 저는 11살, 7살, 2살 아들 엄마입니다. 원래 하나만 낳겠다고 다짐했었고 첫째에게만 애정을 쏟았죠. 둘째, 임신 전까지는 간섭 없이 자유롭게 다녔어요. 그런데 둘째가 원치 않게 생겼습니다. 남편과 고민한 끝에 결국 낳기로 결정했죠. 하지만 첫째에게 신경을 못 써서 미안한 마음이 컸습니다. 그 시기가 참 힘들었어요. 시간이 지나면서 둘째를 키우는 게 생각보다 쉬워졌습니다. 첫째를 통해 익힌 노하우 덕분이었죠. 둘째는 형이 있어서 그런지 눈치도 빠르고 귀엽습니다. 이제 두 아이가 서로 챙기고 사회성을 키워가는 모습이 정말 좋습니다. 사실 남편은 정관수술을 하려 했지만 어찌어찌 못했어요. 지금 생각해보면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. 다시 임신했지만 또 아들이 태어났죠. 지금은 집이 북적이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. 물론 외동으로 키웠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하지만 지금은 셋이 함께하는 삶이 더 소중해요. 결국 외동이든 다자녀든 각자의 장단점이 있겠죠?